감이 없네.
그래도 자세가 나쁜 편이 아니셔가지고
주.
쭉 손목이 올라와요. 이게 먼저예요. 그리고 수비 선수 커트도 약간 달라요. 공격수랑 스윙 길어요.
예. 아.
그죠? 다르죠?
예. 예.
공격수는 짧게 짧게, 수비 선수는 공을 기다렸다가 요렇게.
음. 음.
그렇죠? 아주 좋아요. 자, 탁 치지 마시고, 탁 치지 마시고 들어야죠.
어.
발이.
아.
발이 들어야 돼요.
발이 돌아야 된단 말이? 오?
공이 짧잖아요.
오른발이?
어, 왜 오른발 발 다 들어오기는 하는데 여기서 공이 이렇게 하다가 짧잖아요.
예.
그러면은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하고 오른발, 다시 왼발, 왼발이 쭉 같이.
예.
잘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몸이 기억하는 거라.
<laughs> 그렇긴 하지.
다시
예.
오른발, 오른발이 들어와서 각도가 약간 이렇게 세워줘서 짧은 거는 다시.
예.
아, 탁 치지 마세요.
와, 이거 어렵다, 어렵네.
하나, 둘, 감싸요.
주.
내가 공을 기다렸다 감싸요. 감싸서 데리고 들어가요.
주.
공을 감싸서, 자, 너무 너무 가까이 들어오죠?
주. 예.
왼발이 맞나? <laughs> 다시 툭 치지 마시고 하나, 둘,
주. 동작. 주. 아, 네.
그렇죠.
주.
그렇죠. 위에서 위에서 회전거리는 더 위에서.
어우, 뭐야. 주. 주. 주.
다시 하나, 둘, 쭉. 끌려가면 안 돼요. 발이. 하나. 눕히죠. 다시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주.
그렇죠. 힘 빼고.
하나, 둘, 주.
그렇죠.
둘, 주.
그렇죠. 좀 더, 좀 더 세워요. 나가는 회전이면 세우면 돼요. 세우면 돼요. 세워.
예.
각을 세워. 하면서 모르게 눕혀지시거든요.
예.
세워서 요대로 쭉 감싸서 쭉 데리고 들어간다 생각하고.
주.
아이고, 탁 치지 마시고.
주.
그렇죠. 힘 빼고, 더, 더 힘 빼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아주 좋았어요. 내 감싸서 들어간다 생각하고 쭉 들어가면 돼요. 쭉.
예.
어렵죠?
아, 근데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려워요.
예. 주.
힘, 힘, 힘 빼고.
주. 어.
힘 빼고.
주.
자, 상대가 회전을 많이 가면 굳이 내가 컨트롤 안 해도 돼요. 그냥 넘기면 돼요.
예.
그렇죠. 다리가!
다리.
탁 치지 마시고. 그렇죠.
커트 손목이 나와요. 그러지 말고 라켓이 탁 치잖아요. 탁 치지 마시고, 탁 치지 마시고 쭉.
음.
그렇죠. 지금 좋았어요. 공 맞는 소리도 아주 좋았어요.
예.
아주 좋았어요. 지금 이거예요.
근데 이걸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하나.
어, 근데 지금 아주 좋아요. 공 들어온 소리도 그렇고 안정적으로 공이 천천히 쭉 들어왔거든요. 그냥 탁 치면 공이 탁 빨리 들어왔는데 지금은 공 감싸니까 공이 천천히 왔어요.
음.
어, 다시. 그렇죠. 쭉. 그렇죠. 조금 더 공간을 두고 내 공간을 좀 둬야 돼요.
오. 네.
그래야 어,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어, 좋았어요. 다시. 그렇죠. 탁 치지 마시고. 그렇죠. 다리가 어, 괜찮아요.
다리.
아주 좋아요.
좋아요?
네.
그냥 하는 소리 아니에요?
어, 아주 좋아요.
<laughs> 그냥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니야, 달라요. 다 달라요.
그래요?
그럼요. 자, 백커트 할 때 눕지 마세요. 뒤로.
예.
누우시거든요. 자, 백커트도 이게 귀 옆에서 나오면 안 되고 귀 앞에서.
아, 기?
귀 앞에서 나와야 돼요. 이게 뒤에서 나가면 이게 걸려요.
예.
안 돼요.
예.
앞에서 들고 있다가 다리가 같이 이렇게 되죠.
예. 예.
앞으로 왼쪽, 오른쪽, 왼쪽 무릎 거쳐서 오른쪽 무릎으로 툭, 툭.
예.
그리고 나갈 때 손목이 그렇죠. 부드럽게. 그렇죠. 조금 더 머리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자, 다시 쭉, 쭉. 자, 손가락 맞추지 말고 다리가 쭉, 다시.
쭉. 쭉.
그렇죠. 쭉 치지 마세요. 페인트라서 이게 맨라바랑 달라요.
예.
쭉 치지 마시고 그냥 쭉 데리고 들어오면 돼요.
그리고 들어와.
어.
쭉.
그렇죠.
쭉.
그렇죠. 좀 자세가 서거든요. 서지 마시고.
쭉. 쭉.
그렇죠. 다리가 들어와요.
쭉.
짧았어요, 방금은.
쭉.
그렇죠.
쭉. 쭉.
그렇죠.
쭉.
자, 조금 더 자세 낮춰서 쭉.
맞춰서. 쭉.
그렇죠.
쭉.
그렇죠.
쭉.
아주 좋아요.
쭉.
백커트는 훨씬 낫네요, 하커트보다.
이게 훨씬 쉽네요.
쉽다니까요.
이거는 막 각, 예.
맨라바라서 조절을 해야 되는데 페인트는 굳이 내가 조절을 안 해도 변화만 줄 수 있어요.
어? 그 이건 대충 쳐도 커트 먹어버리.
들어와요.
근데 이거는 약간 쳐보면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죠? 맨라바랑 맞아요.
민감하니까.
원래 그래요. 그래서 사실 백커트가 쉬워요. 수비 선수한테는.
어, 이게 커트 좀 더 오는 것 같은데. 저 그거 썼거든요. 디텍스.
디텍스가 뭔지 모르겠어요. 저. 전 요 라바밖에 안 썼어요.
아. <laughs> 아, 계속 이것만 쓰셨어요?
저는 네, 그거만 썼어요. 그거 쓰다가 맨라바로 또 올라운드로 수비하다가 네.
아. 아, 선, 선수들도 올라운드로 수비하는 선수 있어요?
네, 제가.
평면에만?
네, 요, 요 라바로 수비도 가능해요.
어.
그 대신에 힘들긴 한데 확실, 확실하게 이길 수는 있어요. 상대를. 어, 더 이제 변화를 많이 줄 수 있으니까. 대신 내가, 내가 어려워요.
아. 그래, 어렵다.
상대한테는 까다로운 선수가 되는 거고 나한테는 내가 조금 더 힘든 거고. 훨씬 쉽죠, 근데.
예.